요거는 이제 라이브러리로 작업을 할 때 많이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그 레일을 구성한다거나 아니면 꼭 이런 레일이 아니었더라도 상관없어요. 특정 부품이 항상 그 다른 부품에 뭔가 위치가 고정되어 있어서 그 위치 값에 그대로 뭔가 메이트가 돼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미리 심어 놓는 거죠. 메이트 조건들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랑 딱 일치 조건처럼 뭔가 맞아 떨어져야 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얼마만큼 뭔가 떨어져야 돼. 근데 대부분 근데 다 일치 조건으로 넣는 거니까 만약에 방향이 맞지 않는 경우는 또 탭 키를 이용해서 부품의 방향 전환도 가능합니다. 지금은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아예 이 마그네틱 메이트라는 것 자체가 이런 어떤 이런 공장 쪽에서 이런 레일 쪽 만드는 쪽으로 뭔가 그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거지만 실제로는 그냥 라이브러리 파일을 만들어서 그 라이브러리에도 이 값을 넣어서 이런 조건들을 넣어서 여기랑 여기랑 딱 붙어줘야 돼. 여기는 여기서부터 얼마큼 뭔가 떨어져 줘야 돼. 이런 식으로 조건을 넣어서 만들어 놓게 되면 얘도 바로 라이브러리 형태로 만들어서 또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.